아, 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하 게임리온입니다. 오늘은 아 진짜 부계정을 만들었잖아요. 그게 안 돼가지고 오랜만에 해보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게임리온입니다. 반갑습니다. 게임리온입니다. 님들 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리온입니다. 일단 어디로 갈까요?
Hello.
펀치.
Fall back to safe zone.
오케이, M4 먹고. 그래요, 여기요. 오케이, 여기 술탄 먹고. 아, 엄청 무서워. 이거 먹고. 오케이, 엄청 좋은 거 먹고.
Help! Help!
Help, help, help.
아이씨, 개이씨.
Help! Help!
아, 야, 이거 뭐야, 무슨 핵이야?
당연한 거 아닌가? 당연하지.
근데 좀 빡세게 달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 너무 많잖아요.
주변에 적 오는지 계속 봐.
3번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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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파밍, 빨리 파밍. 오, 나 sniper
어디야?
대가리.
나갈게요.
우리 편 다 살아있네. 올,
이번엔 총을 먹었잖아, 내가.
저기 있다.
무슨,
우리 편 다 잘하네. 와드 사람, 와드 2층 사람, 와드 2층.
아! 야!
헐.
왜?
와드 가려고 했었는데.
와드 2층에 사람 있습니다.
잠깐만, 지금 조심하세요.
Thank you.
핵이에요. 핵 있어요. 핵이 있어요.
이 뭔?
아, M4 없어. AKM이야, 씨. 아, 총 겁나 안 좋은 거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우리가 이걸 이기고 있네?
너 인성 문제 있어?
오케이, 나이스.
너무 힘들어 이거. 아, 이거 이렇게 죽어버리네. 괜찮아. 근데 우리 이기고 있다. 우리 이기고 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씨, 뚝배기 먹었네.
The blue team is unstoppable!
아, 얘네 뭐야? 게이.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벌써부터 총소리 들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얘네 뭐야? 아, 야, 너 왜 이렇게 못하냐? 이렇게 찾기 나이스. 이거 빨리 먹어. 이것도 먹고. 저리, 저리, 저리. 일로 와라. 오케이. 아까비. 오케이, 얘네 죽이고.
와우.
오케이, 님들아. 죽였어. 오케이, 잘 죽이고. 아, 나 겁나 무서웠다. 아이씨, 게이.